천지간 만물들아 5장을 함께 부르면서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로 원합니다. 이 천지간 만물들아, 이 천지간 만물들아 복 주시는 주 여호와 전능 성부 성자 성령 찬송하고 찬송하세. 아멘. 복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우리뿐만 아니라 온 천지 만물 모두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줄 압니다. 151장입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151장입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요즘은 십자가 유행을 합니다. 다 목걸이로 반지로 여러 가지 장식구로 사용합니다. 과연 그 십자가의 의미를 알고 사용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함께 신앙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26장입니다. 1절, 3, 6절부터 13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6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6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
향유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자신을 예수의 머리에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머리에 향유를 부은 어떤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여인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13절에 보면은 온천에 어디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또 기념하리라, 기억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이 굉장히 소중하고 귀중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그렇게 많이 기억하지 않고 또 말해지지 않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한번 이 말씀을 한번 하나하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시몬의 집에 계실 때라고 말씀합니다. 나병 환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베다니가 되겠죠. 성밖 그 지역은 대부분 약간 좀 가난한 자들, 또 이렇게 병든 자들의 어떤 집단, 뭐 그런 거주가 있을 수 있고, 또 그런 사람들을 성 밖으로 부정한 자를 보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어렵고 힘들고 가난한 그런 사람들의 집단 거주지, 뭐 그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 속에서 한 여자가 한 향유 옥합을 가지고 나옵니다. 요한복음은 그것이 한 300데나리온 정도 되는 가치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는 그 여자의 이름이 마르다라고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옥합을 가지고 깨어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게 됩니다. 그 붓는 순간에 그 방 안의 모든 것에 향기가 가득 차고 넘쳤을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 쉽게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좋은, 멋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근데 이제 제자들이 그 장면을 보면서 분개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라고 그 여자를 향하여서 비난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여인은 상당히 좋은 의도로 진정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나 크고 놀랍기 때문에 자기가 가진 것, 너무나 귀한 것, 가장 소중한 것을 주를 위해서 쏟아붓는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분노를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그것이 다른 관점에서 그것을 보게 됐다는 겁니다. 왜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라고 비난을 쏟아붓게 됩니다. 이건 이런 뭐 제자들이 했다고 하는 거 보니까는 또 비슷하게 여러 다른 제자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동일한 관점 속에서 또 그 여인에 대해서 분개하고 또한 비난하였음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역시 마찬가지로 요한복음은 그 사람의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 가룟 유다라라는 사실을 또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당황하게 됩니다. 어쩌면 이런 말씀을 가지고 교회는 가장 귀한 것을 주 앞에 드려라 라는 그런 관점에서 많이 설교가 되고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렇게 헌신하며 충성을 다하며 또 교회에 헌금하고 또 그렇게 살아온 인생이었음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과연 그런 말씀일까? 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또 이 제자들의 말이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300데나리온 가치의 그 금액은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의 일일 품삯이라고 하니까 지금 현재로 우리가 환산하게 되면 한 100달러 생각한다면은 100 곱하기 100 하면은 10,000불입니다. 곱하기 3 하면 3만 불 가치의 그 너무나 큰, 내 평생에 그런 것을 가져본 적이 없죠. 그 정도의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는 그런 건데 그냥 버려버린 겁니다. 쏟아부은 겁니다. 여기서 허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걸 깨가지고 부었는 순간에 3만 달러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공중으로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와 하면서 분개할 수밖에 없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는가? 대부분 사람들의 관점이 그렇다는 겁니다. 제자들의 관점도 그렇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허비한다라는 이 말을 갖다가 그 헬라어로 찾아봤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게 멸망시킨다, 또 파괴시킨다, 또 낭비, 상실시킨다, 뭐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허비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 그냥 아깝다, 아이고 아까워, 이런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파괴시키는 막강한 그 힘을 가지고 있는 아주 강한 그런 단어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너무나 큰 금액이 공중으로 사라져버릴게 그 내 마음을 파괴시키고 상시키고 분노를 일으키고 또 그것을 바라는 사람들이 아, 너무나 아깝다 하면서 또 역시 마찬가지로 그런 모습을 우리가 쉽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일순간에, 뭐 몇 분 아닙니다. 일순간에 3만 달러가 사라지게 된 겁니다. 예, 복창 터지는 겁니다. 뭐 그런 의미에서 이제 허비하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또 그들이 말합니다. 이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 참 좋은 사람들 같아요. 훌륭한 사람들 같아요. 너무나 박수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너무나 좋은 말씀을 던졌습니다. 말을 던진 겁니다. 제자들이.
요것만 딱 봤을 때는 아, 저들은 참 가난한 자들을 늘 생각하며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시간을, 모든 것들을 들여나가는 그런 훌륭한 사람들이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글자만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요한 사도는 가롯 유다의 그 마음을 정확하게 탁 끄집어냅니다. 밝힙니다. 저는 도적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도적이라. 돈깨를 맡은 자로서 슬금슬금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빼내가지고 또 자기 개인적인 사적인 용도로 그것을 사용하고 있던 자였음을 갖다가 밝히게 되는 겁니다. 자, 사람들의 관점, 제자들의 관점은 그 물건에 들었습니다. 저 300데나리온, 3만 달러의 가치 있는 그 물건에 관점을 두었습니다. 그것이 그 물건이 사라졌을 때 그 허탕함, 그 분개함, 분노들, 상실감들 이루 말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저것을 내게 맡겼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가룟 유다의 생각이 그거지 않았습니까? 너한테 맡겼으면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했을 텐데. 근데 그렇지 않은 거죠. 다 모두 그런 관점 속에서 그를 바라봤고 그녀를 평가하고 비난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관점은 무엇이었습니까? 여인의 마음에 대한 관점이었습니다. 여인의 마음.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가난하기 때문에 아무리 집안에 둘러봐도 금덩어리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자기가 결혼할 때 준비하고 꼬박꼬박 꼬박 모아고 준비했던 것, 귀한 그 한순간을 위해서 쓰기를 원했던 향유 옥합을 그밖에 없는 겁니다. 가장 소중한 것, 가장 귀중한 것. 돈이 없습니다. 자기 어떤 10년 뭐 거쳐서 쭉 모아놨던 것들을 갖다가 또 부모들이 모으고 모아서 마련한 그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다 쏟아붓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그 여인의 마음에 깊은 내면에 있는 그 아름다운 마음을 본 것입니다. 이것이 제자들의 관점과 주님의 관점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하나는 분노하였고 비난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왜 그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내게 좋은 일을 하였다 라고 말씀합니다. 가난한 자들 항상 너희 가운데 있다. 그러나 나는 잠시 후면은 떠나야 될 사람이다. 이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이 땅에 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잠깐 있다가 떠나는 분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분을 만나고 고침을 받은 사람이 있고 은혜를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복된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았기에 그분이 내 눈앞에 보일 때 그분한테 어떤 식사를 하기를 원하고 또 평안히 잠을 재워주기를 원하고 모셔서 함께 시간을 나누기를 원하고 또 자신이 가진 모든 걸 쏟아붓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끝없이 그를 배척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 놀라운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자신의 삶의 상황에 따라서 완전히 180도 변한 사람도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할 때 또 그 십자가의 현장 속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는 분명히 오병이어를 경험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문둥병을 나음을 받은 그 문둥병자도 있었을 것이고 또 중풍병자도 있었을 것이고 소경의 눈을 뜨게 한 그 보게 된 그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냥 어느 누구도 그분을 위해서 변호하거나 또 그분을 길을 따라간 사람은 그 순간에 아무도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이, 수많은 사람들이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조용히 그냥 있기만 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도리어 그들의 선동에 따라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 하고 외쳤던 사람들도 혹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존재인가, 어떤 사람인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장래를 위하여서 그 한 여인을 하나님은 예비하셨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온 천하 만물의 주인이신 그분의 장래가 3만 달러로 끝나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가치를 보게 되면은 너무나 초라한 장래의 모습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리석게도 그 3만 달러의 가치를 너무나 크게만 보고 또 분노하는 어리석음을 범하기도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눈이, 우리의 관점이 새로워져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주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시각이, 우리의 관점이, 우리의 가치관이 완전히 주님 안에서 새로워지는 그런 관점으로 주님을 따를 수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진정 주님처럼 사람의 깊은 심정을 이해하고 헤아려 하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저 영혼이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 있을까? 불쌍히 여기면서 한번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눈이 우리의 사람들의 영혼의 깊은 신음과 탄식 소리를 듣고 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눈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귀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에서 영혼의 아픔과 신음소리를 듣고 한 영혼의 상처받은 그 모든 것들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십시고, 함께 울고 함께 기뻐하는 진정으로 믿음의 사람이 되고 성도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주시게 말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또한 앞으로 남은 우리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복된 하루가 되십시오.